자, 그렇습니다. 한파주의보입니다. 영상도 지금 나왔다. 어, 지금 방제법 바꿨는데, 어, 드디어 이제 PVP가 본격적으로 나온다 나온다 해서 드디어 나왔어요. 나왔고 영상도 지금 공개됐다는 소식인데요. 일단은 포켓몬고를 껐다가 키면은 바로 나옵니다. 지금 업데이트가 떴고요. 어, 한파주의보, 한파주의보. 날씨가 추워진 만큼 이 PVP가 올 겨울 또 포고를 뜨겁게 달궈줄 거라 예상이 되면서, 일단은 접속을 하면은 바로 그 공지가 뜬다고 하니 그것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에 대한 사진이 먼저 여기 나이언틱 공식 사이트랑 여기 공지사항에 나온다고 하는데, 이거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나서 영상을 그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드디어 나왔죠? 음, 와, 에레키브라고 마그바본이 이제 메인 그거네. 이게 다 신호석. 아? 신호석? 다 신호석으로 나오는 애들이네? 근데 신호석이 나와야 말이지. 그런데 말입니다. 신호석을 PVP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볼 건데, 곧 등장하는 대전 기능 트레이너 배틀 PVP에서 너의 포켓몬 실력을 확인하자. 첫 포켓몬을 잡고 전설 레이드 배틀에 도전하기 위해 강력한 팀을 만들기까지 아마 여러분은 이 년 동안, 아, 이 년 동안 너무 힘들었죠? 포켓몬 트레이너로서 실력을 차곡차곡 쌓아왔을 것입니다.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다. 가까운 시일에. 또 얘기를 안 해주네요. 분명 난 열두 시에 PVP가 나오는 줄 알았는데 지금 적용은 안 됐다. 네, 적용은 지금 현재 안 돼 있다고 하는데요. 트레이너 배틀에서 트레이너로서의 실력을 확인해보자. 자세한 내용 아래쪽 세 마리의, 자, 원래는 본가가 제가 알기로는 여섯 마리로 덱을 구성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여기 세 마리예요. 세 마리로 이제 덱을 구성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포켓몬 배틀 파티를 만들고 일 대일 대전을 할 수 있다. 어, 대전에는 세 가지 리그가 있고, 어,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대전 세 종류가 있죠. 그거는 이제 씨피, 씨피로 이제 제한을 해놨어요. 물론 씨피 제한 없는 마지막 리그가 마스터 리그가 있겠고요. 천오백, 이천오백, 그 다음에 씨피 limit 제한 없는 거, 이렇게 리그 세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 체육관 배틀, 레이드 배틀과 동일하게 노멀 어택과 스페셜 어택을 사용할 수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본가에서는 턴제도였으나 여기서는 역시나 현실 증, 증강 현실 게임, 요새 에이알 플러스도 열심히 개발 중인 나이언틱. 역시나, 예, 턴제도로 나오면은 너무 많은, 그리고 Pokémon GO 자체의 배틀을 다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당연히 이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턴제도도 사실 재밌는데 지금 포고 메타에서는 적용을 하기에는 새로운 게임 Pokémon GO 투, 어, 그런 느낌으로 나오는 부분이어서 이렇게 나온 것 같고요. 그 내용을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포켓몬마다 두 번째 스페셜 어택을 언락할 수 있다. 참가하면 리워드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신호의 도로 가끔 확률 겁나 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패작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본캐, 부캐, 그 다음에 계정이 여러 개니까 계속 그냥 본캐로 주장창 이기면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개, 음, 부캐 다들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유리할 것 같은데요. 음, 저도 부캐를 다시 해야 되나? 팀 리더 스파크 칸델라 블랑시와 트레이닝, 트레이닝 가능. 트레이닝 시스템도 나왔네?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우정 레벨이 울트라 프렌드 이상이면 어디에 있어도 서로 대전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집에서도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추운 날 여러분, 저도 뭐 리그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고, 네, 마스터리그는 처음엔 재밌겠으나 결국은 금방 고이기 때문에 이거를 저는 컨셉으로, 하, 컨셉으로 하는 게 재밌다고 생각해서 나중에 컨셉으로, 어, 리그를 열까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씨피 오십 제한, 어, 뭐 그렇게 할 건데, 요거는 좀 나중에 자세한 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우... 근데 처음에만 울트라 프렌즈일 것 같고, 결국은 하트 하나만 해도 이제, 어, 대전 신청이 되게끔 바뀌겠죠. 왜냐면 이게 처음이니까 울트라 프렌즈인데, 뭐 레이드 때도 그랬던 것 같고, 날씨 부스트 적용됐던 것도 제가 알기로는 레벨 제한이 있었던 것 같은데, 결국 이게 점점 낮아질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트 하나만, 선물 하나만 주고받아도 하트 하나거든요. 교환도 이제 하트 하나부터 시작이 되니까 결국은 하트 하나만 해도 대전이 되게끔 나중에 바뀌겠죠. 어, 울트라 프렌드가 하트 세 개입니다. 어, 생각보다 시간 소요가 많이 돼요. 울트라 프렌드는. 어떤 포켓몬을 어떻게 단련 하라지? 당신에게 달렸다. 다, 또 오타 나 있네? 어, 할지잖아. 단, 단련할지, 단, 단련할지, 할지, 이런 거 검토 안 받나? 좀 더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어, 이 영상에 대한, 어, 사진 캡처 내용인데요. 뭐, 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근데 조금 배경은 조금 신경 안 썼네? 저거 이제 어떤 배경이냐? 어, 우리가 사냥할 때 그 배경인데, 배경도 살짝 좀 신경 써주지. 아니면 날씨 부스트, 뭐 눈 올 때가 이제 날씨 부스트 그 배경이 기가 막힌데, 뭐 눈 올 때 저기 배경 바뀌나? 어, 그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눈 오면 뒤에 진짜 눈 오면 멋있겠다. 눈 올 때 배틀하는 거야. 약간 비 올 때, 비 부스트 때 막 배틀하고. 그 뒤에 배경도 궁금하네, 나중에.
어, 요 앞에 하나씩 꺼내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폭탄이랑 기아콧을, 아 근데 이게 차징기 두 개는 조금, 두 개는 좀 아쉬운데요? 본가는 지금 세 개도 나는 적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본가에서는 스킬 굉장히 많거든, 그 턴제도 때. 일단은 두 개예요. 어, 두 개가 일단 기본 베이스, 기본 베이스 자체가 일단은 차징기가 두 개다. 그 다음에 요게 아까 그 트레이닝 시스템인가요? 어, 트레이너라고, 이게 트레이닝 시스템인가? 아까 얘기했던 스파크. 어, 이분들 그 대표네. 그 조사할 때 나오는 누님 두 명과, 그 다음에 우리 친구네? 아, 얘네 이름, 얘네가 스파크야? 어. 그 그레이트 리그 아까 말씀드렸던, 어, 씨피 천오백, 이천오백 미만, 천오백 미만 리그 열려있고, 어, 교체는 무한인가? 교체 무한이지 않을까? 저는 지금 배틀이나 레이드 배틀에서도 무한이니까, 어, 공평한 배틀을 위해 트레이너끼리는 동일한 배틀 리그를 선택해야 된다. 어, 씨피제 이건 뭐 아까 얘기한 거네. 음. 캐터피로 싸우든 뮤츠로 싸우든 보다 전략적인 선택을 한 트레이너가 승리하게 될 것이다. 그건 아닐 텐데요. 음, 아무리 캐터피 뮤츠여도 뮤츠가 이깁니다. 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어, 포모다리야 역시. 음. 개 짖는 소리를 안 나게 해라. 그거는 제가 어떻게 안 되네요. 어. 그냥 여기 이 말 자체가 개소리네요. 어, 캐터피로 싸우든 뮤츠로 싸우든 저 자체, 저 말 자체가 개소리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덱을 이렇게 구성을 하는 거고, 리그마다 덱 구성이 되게끔 나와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리얼타임과 하이 스피드로 진행된다. 어? 대전도 이제 타입이 달리나봐요. 배틀 장소에 꺼낸 포켓몬은 평소에 노멀 어택 또는 스페셜 어택을 사용할 수 있다. 별의 모래 또는 사탕을 사용하면 두 번째 스페셜 어택을 추가? 야, 별의 모래를 또 이런 식으로 빨아가네. 어, 사냥 또 열심히 해야겠네. 포켓몬 사탕을 사용하면 새로운 두 번째. 이건 무조건 해야겠지. 근데 이게 몇 개일까?
타이밍. Timing is now 역시. 어, 왜냐면 이제 턴제도가 아니니까 여러분 이제 회피나 무빙, 음, 회피나 무빙, 어, 말뚝딜 하시는 분들은 이제 회피 무빙 하면서 한번 레이드 배틀, 어, 지금부터 한번 단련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Timing is now라고 하네요. 상대 타입과 기술 잘 보고 쉴드를 전개하면, 쉴드도 있네. 스페셜 어택 큰 데미지에서 몸을 보호할 수 있다. 단 쉴드를 사용할 수 있는 횟수는 제한이 되어 있다. 모두 사용해버리면 포켓몬이 무방비 상태가 되니 적절하게 사용해라. 어, 그래가지고 지금 초연몽이 쉴드를 사용하는 거를 볼 수 있고, 상대방은 루카리오를 꺼냈네. 음, 트레이너 배틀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상대 트레이너가 가까이 있어야 하지만 우정 레벨 울트라 프렌즈 이상이면 원격으로 된다. 음. 오, 이건 멋있다. 이건 좀 느낌이 있네요. 음. 하나는 그냥 가지고 있는 거고, 두 번째 만들 때 모래 쓰거나 사탕 쓰는 거. 두 번째 스킬을 레이드나 체육관 배틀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허브에 나와 있다. 그렇다고 합니다. 원래 special attack, normal attack 두 개니까 스페셜 어택 한 개 더하면 세 개 되는 거 아닌가요? 봉수로님 말이 맞는 거 아닙니까? 어. 원래 두 개가 맨 위에 있는 사진같이 두 개인데 저거 사용해서 세 개가 되는 거 아닌가요? 저도 그렇게 이해했는데. 음. 대전 요령을 배우거나 실력을 시험해보고 싶지 않나요? 스파크 칸델라 블랑시가 당신의 실력을 보고 싶어한다. 일단은 저는 나오자마자 일단 스파크 칸델라 블랑시 저분들 개뚜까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울트라 프렌드 되신 분들과 함께 대전도 한번 해보고 실제로 뵈면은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뭐 대회도